팔 번 일대명성, 삼 세마 두 마리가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 오경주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의 천 미터 금요경마 제주 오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안쪽에서 일 번 명예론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 바깥쪽 육 번 삼다킨, 외곽으로 십 번 엘리트 강자가 근소하게 올라서면서 일 번, 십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 십 번 엘리트 강자와 김준호 기수, 안쪽 일 번 명예로운과 함께 두 마리가 선두권 싸움 펼칩니다. 삼 위권 안쪽 육 번 삼다킨 삼마신차 격차 벌어진 채 바깥쪽 사 위는 오 번 청룡여제, 바로 뒤편 칠 번 성공승리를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고 하위권에 삼 번, 사 번, 팔 번, 이 번, 구 번 순으로 다섯 마리가 최하위권 형성합니다. 삼 구로 곡선 안쪽 일 번 명예로운 오 세 암말, 안득수 기수의 일 번 명예로운과 반마신차, 바깥쪽 십 번 엘리트 강자 변함없이 이 위권에서 안쪽 대각선에서는 육 번 삼다킨이 삼 위권 단독 사 위를 마크하고 있고 바깥쪽 오 번 청룡여제가 바로 뒤편 사 위권에서 움직입니다. 일 번, 십 번, 육 번, 오 번, 사 번, 칠 번 순으로 직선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십 번 엘리트 강자와 인코스 일 번 명예로운이 맞선 가운데 바깥쪽 육 번 삼다킨, 이번 경주 관심마 육 번 삼다킨이 빠르게 바깥쪽에서 역주를 돋보이고 있습니다. 육 번 삼다킨과 김홍건 기수가 종반 사마신차 앞서 있고 십 번 엘리트 강자가 이 위권 밀린 가운데 삼 위권의 바깥쪽 팔 번 일대명성이 빠르게 이 위권까지 도약해 나서기 시작합니다. 육 번 삼다킨이 큰 격차 압도적인 승, 육 번 삼다킨과 바깥쪽 팔 번 일대명성이 이 위로, 육 번, 팔 번, 십 번, 육 번, 팔 번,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이번 경주에서 타조 김홍건 기수와는 첫 호흡이었습니다. 지능세상과 빛난의 자마 삼 세 암말 육 번 삼다킨이 압도적인 걸음으로 종반 경주로에서 큰 격차로 앞서 나왔습니다. 이 위권을 크게 따돌리면서 단독 선두 여유로웠던 육 번 삼다킨, 그리고 이 위에는 팔 번 일대명성, 막판 십 번 엘리트 강자가 삼 위로 밀리면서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마의 슈파 기록은 일 분 이십일 초 칠의 기록, 천 미터였던 제주의 오경주. 경주 장면 다시 한번.